매일 오는 그 죽돌이 학생, 음악다방에서 단무지 자꾸 찾지 마. <laughs> 아, 이거 오래간만에 LP 들으니까 오!
대한민국에서 가장 히트곡이 많은 가수 이문세 인정하십니까?
<laughs> 예, 아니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laughs> 대단히 아름다운 노래를 많이 부른 가수 이문세의 Star Zoom In, 이제 함께 하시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감성 보컬. 데뷔 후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세대를 초월하고 꾸준한 소통을 해오고 있는 영원한 오빠. 더 잘생겨지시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섹시해지신 그 중후함이
제가요? <laughs> 아, 참나. 요즘 뭐 세제가 좋아져서.
저희가 조금 준비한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아, 달려라 중계차. 네.
아, 나 제가 텔레비전 데뷔예요.
아, 텔레비전 데뷔.
텔레비전.
저렇게 짧은 바지.
저 패션은 다 제가 코디한 겁니다.
1983년에 데뷔하지만 주목받지는 못합니다.
1집, 2집이 사실
사실 저희는 좋아했는데 이거에 비하면 조용하다가 3집에서 완전 대박이 나셨다고.
어깨가 아이언맨 어깨예요.
맞습니다. 최고의 작곡가를 만나면서 지금 옛사랑에 이르기까지 정말 세상에 저런 멜로디를 제가 노래를 하다니 할 정도로 감격하면서 불렀었던 노래들이죠.
최고였죠.
아, 영훈 씨네요.
예, 무려 23년 전 연예가 중계.
이영훈 씨하고.
영훈 씨가 옆에 있어야 제가 노래 잘하는 그 어떤 그 징크스. 네. 제가 조명, 피아노 건반이 하나 더 올라와요.
와, 저 자료가 있었네요. 저는 이영훈 씨하고 둘이 대화한 그런 그 자료를 찾으려고 애썼는데 여기 있었네요.
영훈 씨 위해서 자리를
연예가 중계는 다 있습니다.
이수만 씨, 유열 씨하고 마삼 트리오 저 했어요.
지금도 연락을 하시고
그러면요. 유열 씨는 뭐 연락 잘 되고요. 수만이 형이 힘들어가지고.
일요일 밤에 MC로 오실 때 약 이걸 살리기 위해서
아, 네. 저거 누구예요? 저거 다 폐기시키려고 하는데 아직도 있는 거예요.
1996년 10집 가수 이문세 씨가 조조 할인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킵니다.
그 조조 할인도 벌써 세월이 10년, 20년 가까이 됐거든요. 이제 또 1위 할 때가 됐죠. TV를 거의 출연하지 않았을 때인데 저 때도 빅뱅 덕분에 저렇게 <laughs> 출연한 거였어요.
네. 근데 이제 이거 자랑스럽습니다. 선배님. 제가 선배님 팬으로서 이 자랑스럽습니다.
아, 교과서에 남는 거죠?
자, 1998 빅뱅이 부른 거에 이런 것들이 뭐 섭섭하신 부분이 강한 거예요? 어떤?
그때 별로 행사가 안 들어왔을 때 빅뱅. <laughs> 빅뱅이 그 노래를 <laughs> 다시 띄워주면서 공연도 잘 되고 양현석 대표한테 전화해서 야, 빅뱅이 내 노래 다 했으면 좋겠다. 그랬었던 적이 있었죠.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의 정서를 가장 잘 표현하는 가수 이문세. 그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이문세 씨가 새로운 앨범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아, 저도 지금 오늘 나오게 될 앨범 처음 본 거거든요. 뭐 나쁘지 않네요. <laughs> 작년에 제 이제 갑상선 재수술 받고 물리적으로 하여튼 제가 쉬어야 되는 시간이 있었어요. 이 앨범에 있는 곡들, 그 좋은 곡들을 빨리 관객들에게 선보이고 싶은 거예요, 라이브로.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연까지 연결이 돼서 그 시어터 이문세인데 시어터, 그러니까 극장에서 하는 공연 형태로 다시 돌아왔죠. 슈퍼주니어의 규현 씨하고 이번에 16년 만에 듀엣입니다.
나이 차이 극복이 쉽지 않았냐, 어땠냐, 뭐 이런.
그러니까 규현 씨가 맞춰주거든요. 아주 굉장히 노숙하게. <laughs> 아니, 그 친구는 정말 까멜레온이에요. 또 지금 이 타이틀곡 봄바람에는 피처링을 나얼 씨가 해주셨어요.
오.
덕 좀 보고 싶었어요. 규현이나 나얼 이렇게 음악 잘하는 친구들의 좀 덕 좀 보고 싶었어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작은 음악회를 선물로 해주셨습니다. 정말 많이 졸랐습니다.
야, 기대됩니다.
막 졸랐어요.
그대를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생민 씨 어두운 어두.
고음 올라가시려고 그래서요. 됩니다.
아, 요거 한 소절은 더 하고 싶었는데
그분들이 지금 안 돼요, 선배님. 광화문 연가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극장에서. 붉은 노을도 있거든요. 붉은 노을. 아! 아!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 나뿐이야. 창중중장중자장장중중장 중자장장중중장 중자장장중중장장장.
노래할 때가 가장 섹시하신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이문세는?
죽겠죠. 잘 놀다 잘 가자. 그게 지켜진다면 되게 아름다운 삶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먼 날 어차피 다 내려놓고 마이크도 내려놓고 가야 되잖아요. 잘 놀다가 잘 가는.
이문세는 네모다.
이문세는 사람이다. 더 이상 말이 아니다. <laughs>
야, 오늘 왜 이렇게 웃긴 거예요?
이제 말 그만하고 싶어요. 그래서 요즘 제주도도 안 가요. 저는 정말로 유쾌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음악 전하고 가는 사람이다.
아, 정말 최고예요.
연예가 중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새로운 에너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왜 올라오세요?
<laughs> 8년 후에 나오니까.
우리들의 영원한 감성지기 인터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